마지막으로 공식 질문, 박현수님에게 일본이란?
분홍색 벚꽃 같은 일본의 문화 하면은 왠지 핑크빛이고 하고, 네, 네, 그런 봄과 같은 포근한 그런 나라라고 그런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렇지, 약간 벚꽃 같잖아. 음. 음. 한국은?
김치에도 들어가듯 고추죠. 약간 좀 세고 강하고 튼튼한.
세고 강하고 튼튼하고, 일본은 약간 분홍빛의 봄날이고.
네. 네, 유연한 일본과 강한 한국 그런 이미지로.
오. 네. 그럼 만약 일본에서 그럼 몇 년 사신 거예요?
일본에서는 팔 년,
팔 년? 오래 있었네.
네.
되게 가고 싶겠다, 그러면.
네, 맞아요.
저도 여행을 좋아하거든요.
네.
일본 하면 여기는 꼭 가봐라 하는 데 있어요?
뭐니 뭐니 해도 도쿄. 빌딩이나 뭔가 멋있고 으리으리한 그런 걸 좋아하는 사람들 있죠. 깨끗한 길하고 뭔가, 네, 도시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미나, 도쿄에서도 미나토구나 신주쿠라든지 아니면 도쿄, 네, 도쿄역 주변,
음, 나는 도시를 좋아해. 음, 음, 신주쿠 들어봤어. 음. 조용한 거를 즐기고 싶은 사람은요?
홋카이도. 겨울에 가면 또 좋은데 눈 구경도 할 수 있고.